이번 강의에서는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는 근력 운동으로 맨손으로 할 수 있는 플랭크 운동을 다뤄보겠습니다. 개인마다 근력의 정도에 따라 할 수 있는 능력치는 다르지만 이번 강의에서는 플랭크 운동의 운동 개요, 운동 효과, 자세 설명, 운동 방법 순으로 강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운동 개요. 플랭크 운동은 우리 몸의 전체 근육을 발달시키는 전신 근육 발달에 중요한 영향을 주는 운동으로 특히 척추를 시작으로 골반, 엉덩이와 대퇴부, 그리고 복부와 복부 주변까지 우리 몸의 중심이 되는 부위에 해당하는 코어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대표적인 운동입니다. 플랭크 운동의 운동 부위는 판상근, 삼각근, 대흉근, 전거근, 척추기립근, 복근, 대둔근, 대퇴근 등의 신체 전체적인 근육 발달에 도움을 줍니다. 운동 부위를 그림에서 살펴보면 목 뒤 부분 근육인 판상근, 어깨 부위의 근육인 삼각근, 가슴 부위의 근육인 대흉근, 옆구리 부위 근육인 전거근, 척추 양쪽을 따라 길게 위치한 근육인 척추기립근, 복부 부위의 근육인 복직근, 내복사근, 외복사근, 엉덩이 부위의 근육인 대둔근, 허벅지 부위의 근육인 대퇴근이 플랭크 운동을 통해 발달됩니다. 운동 효과. 첫 번째, 코어 근육을 단련하면 운동수행 능력을 높일 수 있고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몸의 중심이 된 근육을 곧 꿋꿋하게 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신체 부위 중 목, 어깨, 허리 등을 바로 잡아주어 자세 교정에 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운동 중 운동 후에 발달된 몸의 근육들은 체지방을 태우는 순기능의 작용을 하기 때문에 체지방 감소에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신체의 전체적인 근육들이 적당한 긴장감으로 몸에 활기를 부여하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세 설명. 첫 번째, 손목과 팔꿈치를 지면에 고정시킵니다. 이때 본인의 어깨와 팔꿈치는 일자가 되게 하고 손은 손바닥을 펴 바닥에 닿게 하던 주먹을 가볍게 쥐던 가볍게 깍지를 끼던 본인이 편한 방식으로 위치시킵니다.
두 번째, 발 앞꿈치를 바닥에 고정하고 바닥을 밀어내는 힘으로 무릎을 바닥에서 띄워주면서 골반과 허벅지를 들어 올려주면서 복근의 긴장감을 유지시켜줍니다. 세 번째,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만들어주고 의식적으로 배꼽을 등 쪽으로 밀어넣는다는 느낌을 유지하면서 복근에 강하게 힘을 주면 엉덩이가 너무 올라가거나 허리가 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어깨가 뒤에 멀어져 바닥 방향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팔꿈치로 땅을 밀어내는 느낌의 긴장감을 유지합니다. 이는 어깨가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 어깨에 무리를 주는 것을 예방하기 위함입니다. 운동 방법. 플랭크의 운동 방법은 개인의 운동 능력에 따라 일 세트에 삼십 초에서 육십 초를 실시하는 것을 권장하나 체력이 부족한 사람은 이십 초, 체력이 강한 사람은 칠십 초로 십 초 단위로 줄이거나 늘려 실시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렇게 하면 일 세트, 이 세트, 삼 세트로 갈수록 운동 부위 근육에 부하가 점점 강하게 걸리게 되며 마지막 삼 세트를 하고 나서 운동 부위가 많이 땡기게 됩니다. 이 땡기는 정도로 본인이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시간을 결정하여 실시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각 세트 사이의 휴식 시간은 십에서 삼십 초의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본인의 체력 정도에 따라 알맞게 정하여 실시하며 이때 휴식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근력 운동을 할 때의 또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지금까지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는 근력 운동으로 맨손으로 할 수 있는 플랭크 운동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올바른 자세를 이해하고 본인에게 알맞은 실시 개수로 삼 세트 정도를 반복하는 것을 꾸준하게 매일 실천하시기 바라며 성실한 운동과 다양한 시행착오를 통하여 본인에게 맞는 속도, 리듬, 루틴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플랭크 운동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